안녕하세요. 천안뉴스 성인엠입니다. 흡연의 폐해는 익히 알고 있지만 몸소 실천하지 못하는 금연 결심자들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 천안시 보건소에서는 무료로 이용하는 금연 클리닉을 연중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천안시 아파트 단지 내에서는 주민들이 스스로 금연을 결심하는 금연 아파트를 지정해 운영하고 있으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스스로의 다짐도 중요하지만 금연 클리닉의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안시 보건소가 운영하는 금연클리닉은 4주 과정으로 연중 운영되며 1주차에는 금연 희망자를 대상으로 전체 금연교육 및 CO 측정을 실시하고 2주에서 4주차에는 1대1 상담을 실시한 후 금연용 패치, 사탕, 껌, 구강청결제, 지압기 등을 지원하고 금연 결심자가 효과적으로 금연에 성공할 수 있도록 전문 금연 상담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담배가 몸에 해롭다는 걸 알면서도 정말 끊기가 쉽지 않죠. 본인이 결심하시고 방문하신다면 저희들이 일산화탄소 측정이라든지 니코틴 검사해서 개인별로 상황에 맞춰서 패치, 껌, 캔디를 이용해서 금연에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금연 지도자를 양성하여 학교나 기업체 등에서 요청하는 경우 교육과 함께 이동 금연클리닉 운영을 주 1회 4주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2013년 서북구 보건소의 금연클리닉 이용자는 2,448명으로 금연클리닉에 등록한 시민 중 6개월 금연 성공률은 57%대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천안시 보건소는 아파트 단지 내 공용지역에서 흡연으로 인해 이웃 간 갈등과 담배꽁초 투기 등으로 인한 주거 환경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주민이 자율적으로 금연을 실천하는 금연 아파트를 지정 운영하고 있습니다.
담배꽁초가 너무 많다, 계단에서 담배 피니까 어떻게 좀 해달라 이런 민원이 종종 더 많은 건 사실인데 우선 저희가 계속 홍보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좋은 효과를 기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금연 아파트로 지정되는 아파트는 현판식과 금연구역에 자체 제작한 금연 스티커를 부착하고 금연 캠페인 및 혈압 혈당 측정, 맞춤형 운동 처방 등 건강생활 실천을 도울 수 있는 이동 상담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금연은 건강을 위해서 훌륭한 선택입니다. 주민의 50% 이상이 동의해서 선택하신 금연 아파트는 저희 보건소에서도 특별히 금연 아파트 주민을 위하여 다양한 건강 서비스를 제공해서 주민 건강을 적극 돕겠습니다.
금연 아파트 지정 조건은 주민협의를 통해 아파트 거주 주민의 50% 이상 동의를 얻어야 하며 천안시는 2012년 4월부터 금연 아파트 신청을 받아 현재 총 18개 단지에 대해 금연 아파트를 지정하였습니다. 개인의 의지만으로는 금연 성공이 어렵지만 금연 클리닉의 도움을 받으시면 금연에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스스로 결심했지만 의지가 어려우신 분들은 가까운 천안시 보건소 금연클리닉의 도움을 받아 올해는 꼭 금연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